안녕하세요. 한태입니다. 저는 팀에서 리더와 맏형을 맡고 있습니다. 멤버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기댈 수 있는 큼직한 그늘이 되어주고자 노력합니다. 하지만 멤버들이 이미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동요대회, 성가대 등 노래를 하며 제 꿈을 키워왔는데요. 가정 형편이 좋지 않아서 레슨을 받지 못했었지만 운 좋게 예고에 들어가게 되어 제대로 노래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데뷔 후 일본에서 오랜 시간 활동을 했고 그 후에는 사고로 인해 잠시 노래를 못하게 되었지만 꿈을 포기할 수 없었던 저는 열심히 재활했고 이제 다시 꿈을 펼치려고 합니다. 저는 뿌꾸라는 동생이 있어요. 아주 귀여운 베이지색 푸들인데요. 8년 전부터 저와 함께하고 있답니다. 엄청 순하고 사람을 잘 따르고 또 말을 잘 듣는 편입니다. <laughs> 저는 영화 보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. 특히 미드나잇 인 파리 그리고 듄이라는 영화는 어쩌면 제 인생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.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며 거기에 맞추기보다 우리의 목표만을 생각하며 달려가겠습니다.